그야말로 못하는 게 없는 능력자죠. 배우 우리 진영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그럼 여기서 진영 씨가 더빙을 맡은 역할이 뭔가요?
반갑습니다.
제가 아까 많은 캐릭터들을 소개를 했는데
네. 아까 범죄 조직 가족을 둔 조니 역할을, 네, 고릴라 역할.
조니!
너무 귀여워요. 네.
아, 조니가 특히 노래를 엄청 잘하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러면 더빙이면 노래도 진영 씨가 직접 하셨나요? 헉!
네, 많이 불렀습니다.
그래요?
노래도 네, 많이 하고요.
어머.
넌 밤하늘 별빛으로 가득해 내게 줄게 내 마음. 여기까지입니다. 네.
아, 진영 오빠 톡 알림음 만들게 문자 왔다 한 번만 해주세요 라고 하셨네요.
어떤 스타일로 해줄까요?
어떤 스타일도 가능한가요? 우리 그럼 여러 가지 버전으로 한번 해보자. 제가 <laughs> 옌디를 쉽게 보시면 안 됩니다.
말 잘못 꺼냈네요. <laughs> 네, 네. 아, 네.
귀여움
문자 왔다.
왕자님,
문자 왔다.
오, 섹시 버전.
문자 왔다.
아, 좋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조니 버전.
문자 왔어.
오, 좋습니다.
네. 네.
<laughs> 우리 미션이 물 한 모금 드세요.
아, 더워지네요.
잘 자 내 꿈꿔도 해줄 수 있다염. 조니 버전, 왕자 버전 두 가지 해주면 안 될까요?
아, 잘 자. 내 꿈 꿔. 약간 이런 느낌.
조니가 어떤 캐릭터인지 딱 알겠네요.
아, 그쵸.
네.
예. 좀 귀엽죠.
제 왕자 버전 아까 너무 잘하시던데.
왕자 버전인 거죠.
네.
잘 자. 내 꿈 꿔. 네.
자, 녹음하셨나요? 네.
자꾸 오늘 물을 많이 마시네요.
<laughs> 이하지님께서 진영 오빠 안갯길 한 소절 불러줘요. 갓 뛴 곳이라고 하셨네요.
아, 네. 안갯길 넘어 그대가 날 찾고 있다면. 그 다음에 기억이 안 나네요. 제 곡인데 왜 기억이 안 날까요? 네.
충분히 많이 잘 불러주셨네요.